안녕하세요. 달리는 이곳은 대전 서구 갈마동입니다. 앞에 보이는 단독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. 지금 보시는 방향으로는 둔산중학교가 도보 약 십 초 거리에 있고요. 반대편은 얼마 남지 않은 단독주택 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운치 있는 적벽돌의 집이고요. 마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당은 현재 타설을 다 해놓으신 상태고요. 야외 수전 있고요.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. 주차 한 대가 가능하고요. 이 층과 분리세대입니다. 외부 계단으로 이어지고요. 이모는 현재 쓰고 있지 않고요. 한쪽은 창고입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전 형상 그대로 남아있는 신발장이고요. 일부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 이 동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옥들을 활용해서 카페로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감성 술집, 식당으로 활용하고 있는 집들이 꽤 있고요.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동네가 되겠습니다. 방 두 개를 터서 한 개로 크게 만들었고요. 거실도 이 정도면 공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아파트로 따지면 베란다 같은 공간이고요. 안방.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방이 두 개인데 방 두 개 모두 상당히 넓습니다. 화장실도 굉장히 넓고요. 주방입니다. 매수 후에는 리모델링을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리모델링 한 지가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아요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임대를 줬고요. 매매 후에 계속 살아드릴 수도 있고 비워드릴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보신 주택정보 소개해 드릴게요. 대전 서구 갈마동 둔산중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. 대지 면적은 육십일 점 사 평, 용도지역은 제이종 일반주거지역, 주차는 한 대 가능하고요. 건물 연면적은 오십일 점 구 평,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에 받은 지상 이 층의 주택입니다.
투룸 한 개와 쓰리룸 한 개로 구성되어 있고 외부 계단 분리세대, 취사는 전기, 난방은 도시가스고요. 상수도 오수처리 시설의 주택입니다. 매매 금액은 사억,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. 실투자금도 사억, 이 경우 평당가는 육백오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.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.